아.
여섯 개면 이 점 사 킬로그램 정도.
어, 면만 이 점 사 킬로그램요? 와. 와, 면 불기 전에 빨리 먹어야 돼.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지금 행당동에 우동을 먹으러 왔는데, 어, 여기 우동집이 고수의 정통 일식 우동? 그 리뷰들 보면은 진짜 면발이 진짜 대박이라고. 과연 면발이 얼마나 맛있을지. 짠! 바로 저기 있어요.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지금 혹시 브레이크 타임이에요? 아, 진짜요? 어머, 감사합니다. 아, 감사해요.
아, 아니요.
어, 여기 엄청 막 맛있다고.
기본식.
제가 정통 일식 우동은 거의 처음 먹어보거든요.
아, 아, 그러니까요. 어, 영상이 없더라고요.
네. 네, 없어요.
찾아봤는데. 영광입니다.
아, 아니.
보통 드리고 양 많이 원하시는 분들 그냥 양 많이 드리거든요.
아, 꽃배기 시키면 양이 진짜 이만큼 엄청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와, 메뉴판. 가게 우동은 뭐예요?
가게우동 그냥 기본적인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아, 냉우동, 저 냉우동 진짜 좋아하는데 냉우동이 있네? 뭐, 뭐 먹어야 되지? 고민된다. 어, 뭐 먹어야 되지? 고민된다. 어, 아, 잠깐만.
너무 흥분한 거 아니야? 네.
추천해 주시면 안 돼요?
근데 이게 국물 있는 거 기본적인 거 하나 드시고 가마타마 이거 드시고 카레 드신다고 카레.
가마타마, 카레네. 그럼 요거, 요거, 요거 네 개랑 부카케랑 소유, 쇼유 이렇게.
아, 네.
그럼 새우 두 마리랑 온천 계란은 그리고 어묵튀김 두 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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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렇게 아무 데나 주세요. 와, 감사합니다. 우동. 네. 이게 붓카케 우동, 쇼유 우동. 와, 면 불기 전에 빨리 먹어야 돼. 일반 우동이랑 약간 다르게 얘는 고명이 아예 이렇게 따로 나오고 파를 살짝 조금 이렇게. 기본 우동부터 먹을게요. 이게 카게 우동이거든요. 카게 우동 먼저 한 입. 면이 너무 궁금해요. 음, 음. 아, 면이 진짜 쫄깃쫄깃하다. 너무 맛있는데요? 잠시만 한 입만. 면이 그리고 길어. 와, 두 가닥 정도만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렇게도 엄청 길어요. 어머! 이렇게 한 가닥을 여기다 올려서 한 가닥만 올려도 이렇게 한 가닥이네. 음.
이거 카마타마 이거.
아, 이걸 먼저 먹어야 돼요?
네, 그거.
아, 이거 먼저 먹어버렸어요.
아, 괜찮아요.
<laughs> 와, 이거는 어떻게 마, 무슨 뭐가.
상관없어요. 어, 네. 그러니까 다른 우동들은 면 삶다가 그 찬물에 헹궈서 탄력 준 다음에 나오는 우동들인데, 네, 이거가.
네. 아, 이건 그냥 나와서. 아, 그래서 불어가지고 빨리 먹어야 되는구나. 얘는 뭔가 계란이 막 이렇게 묻혀져 있거든요? 음, 약간 계란면? 뭐라 해야 되지? 음. 근데 면이 진짜 완전 너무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그리고 일반 우동면보다 살짝 두꺼운데 되게 맛있네? 음. 튀김 아까부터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 처음부터 나와가지고. 어, 여기 뭐 찍어 먹는 건가? 소금? 이렇게? 신기하네. 간장이 아니라 소금? 와, 여기 오면 새우튀김 진짜 꼭 드세요. 음. 튀김옷이 약간 진짜 일식 튀김처럼 이렇게 되게 꽃처럼 이렇게 피어있는 느낌인데 엄청 얇고 바삭바삭하고 안에 새우도 진짜 크고 탱글탱글해요. 음. 근데 이런 식의 우동은 저는 처음 먹어보거든요.
음, 어묵튀김도 하나 먹을까? 음, 아, 튀김옷이 맛있다. 아, 최고. 음, 냉우동 한번 먹어볼까? 간장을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많이 뿌려도 된다고? 신기하네. 레몬을 살짝 이렇게 섞어서. 어, 면이 진짜 길어. 아, 이거 면을 좀 반 자를까? 좋았어. 음. 대박. 그, 그 계란은 어디다 넣어 먹어야 제일 맛있어요?
붓카케나 쇼유에 넣어서 드시면 네.
아, 붓카케나 쇼유요? 아, 감사합니다. 네. 냉우동이 진짜 맛있는 게 면발도 더 탱글탱글 쫄깃쫄깃해서 면발도 더 맛있어, 맛있게 느껴지고. 어, 왜 이렇게 맛있지? 저는 그 차가운 냉우동이라고는 국물 있는 거밖에 못 먹어봤거든요. 음. 메밀소바 같은 약간 가쓰오부시 그 진한 장국에 면발이 엄청 쫄깃해가지고 너무 맛있다. 계란 한번 싹 부어서. 온천 계란이래요. 온센 터트려서 비비는 건가? 아, 대박. 음? 음. 아, 간장을 다 넣으니까 더 맛있다. 더 맛있다. 계란도 같이 넣으니까 더 맛있어요. 고소해져요. 음. 음. 튀김도 한 입. 아유, 국물에 이렇게 적셔가지고 먹어도 맛있겠다. 우동에다 튀김 이렇게 얹어서 나오잖아요. 와, 더 맛있어. 바삭함과 촉촉함이 공존해요. 음. 면이 진짜 길어. 이 면 하나 얼마나 긴지 보, 보여드릴게요. 내 키, 어머! 제 키 반만 한 것 같아요. 어, 이거 괜찮은데? 한 줄만 먹어도 든든해요.
음. 국물은 그 가쓰오부시 향이 굉장히 강해요. 음. 음, 이거 한, 한 개씩 먹는 거 너무 재밌는데요? 뭐야, 다 먹었어. 이게 진짜 진국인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그 일반 우동이랑 또 확실히 색다르면서도 먹는 방법도 진짜 색다르고 뭔가 가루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여기 있어.
<laughs> 응? 왜 말 안 해주셨어요? 튀김가루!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걸 몰랐다니. 또 다른 것도 뭐 있는 <laughs> 단무지는 괜찮아요.
단무지.
음. 어, 감, 어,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예. 와, 이거 진짜 무조건 넣어 먹어야 돼. 약간 그 기름지고 고소한 맛이 살짝 추가돼가지고 훨씬 맛있어요. 음. 와우. 이걸로 바꿔서 또 먹어야 돼. 레몬 살짝 뿌리고. 사장님! 온, 온천 계란 하나만 더.
온천 계란 하나 더요.
네. 감사합니다. 와, 이거 근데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여쭤봐도 되나? 비법 아닌가?
온천물 정도로 온도를 맞춘 다음에 거기다 그냥 몇 분 동안 담가놓고 있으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아. 아, 그래요?
한 전전 단계 정도.
어디서 배우신 거예요?
아, 그냥 일본에서 하- 일할 때 배웠어요.
아, 진짜요?
<laughs>
음, 그냥 붓카케보다는 좀 더 간이 덜 돼 있고, 근데 나는 그 간장 부어 먹는 게 더 맛있는데? 싱겁습니다. 음, 여기다가 살짝 놓고 이렇게. 아, 음, 카레가 무슨 맛일까? 한번 먹어볼까? 오, 카레 향이 너무 좋은데? 음, 음, 맛있다. 음, 와, 이것도 진짜 추천하는 게 면발이 진짜 너무 맛있고 쫄깃쫄깃. 음. 어, 이것도 여기다가 한번 이렇게 넣어가지고. 음, 이거 어디다 넣어 먹어도 맛있다. 여기 진짜 면이 완전 수제인데 신기하게 그 삶는데 십오 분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우동면은 사실 거의 엄청 금방 삶아지는데 여기는 조금 기다려 먹을 수 있대요. 음. 오, oh my god. 면이 아직도 안 불었어. 이건 무슨 그 계란국 같아요. 계란국. 국물 봐봐, 진한 것 봐. 이 걸쭉해요, 걸쭉. 음. 아, 근데 면이 진짜 맛있다. 이거 시치미라고 우리나라에선 고춧가루 같은 건가? 살짝 뿌려서. 음. <clears throat> 음. 어, 잘 먹었다. 저는 개인적으로 다음에 또 오면은 요 붓카케 우동 먹을 것 같아요. 튀김가루 탁 넣어가지고.
<laughs> 무슨.
와, 거의 한 하나당 사백 그램 정도씩 해서 여섯 개면 이 점 사 킬로그램 정도.
아. 어, 면만 이 점 사 킬로그램요?
네, 사백 그램씩 여섯 국물까지 하면 거의 한 삼 킬로그램 되지 않을까요?
와. 아, 진짜요? 원래 근데 여기는 일반 시켜도 사백 그램이.
남성분들 오시면 그 정도 드리고.
아, 아, 남성분들 오면 이, 정, 이 정도로.
네.
아, 아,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아, 아니요.
너무 맛있더라고요.
아, 아, 다행이에요.
면발이 근데 너무 쫄깃쫄깃해가지고 끝까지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